변함없는 주님의 사랑으로 덧입는 새 힘, 시편 102편 1절에서 28절. 인생을 살다 보면 도저히 혼자 힘으로는 감당할 수 없는 깊은 수렁에 빠진 듯한 기분이 들 때가 있습니다. 오늘 시편 102편은 제목부터가 고난당한 자가 마음이 상하여 그의 근심을 여호와 앞에 토로하는 기도라고 되어 있습니다. 시인은 지금 자신의 날이 연기같이 소멸하며 뼈가 숯같이 탔다고 고백합니다. 마음은 풀처럼 시들어 말라버렸고 음식을 먹는 것조차 잊을 정도로 극심한 통증과 슬픔 속에 있습니다. 그는 자신을 광야의 올빼미 같고 지붕 위에 외로운 참새 같다고 묘사합니다. 철저한 고독과 절망의 한복판에 서 있는 것입니다. 이러한 고통은 단순히 육체적인 질병만이 아닙니다. 시인은 자신의 인생이 기울어지는 그림자 같고 말라가는 풀 같음을 뼈저리게 느끼고 있습니다. 인간의 존재가 얼마나 유한하고 덧없는지, 마치 바람에 날려가는 겨와 같은지를 깊이 묵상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시인은 그 절망의 끝에서 고개를 들어 영원하신 하나님을 바라봅니다. 여호와여, 주는 영원히 계시고 주에 대한 기억은 대대에 이르리이다. 나의 날은 짧고 나의 힘은 쇠잔해지지만 내가 믿는 하나님은 영원부터 영원까지 변함없이 그 보좌에 앉아 계신다는 사실이 시인에게는 유일한 소망의 닻이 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때가 되면 시온을 긍휼히 여기실 것입니다. 주께서 시온을 건설하시고 그의 영광 중에 나타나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주님은 빈궁한 자의 기도를 돌아보시며 그들의 기도를 멸시하지 않으십니다. 과거 이스라엘 백성이 애굽의 압제 아래서 탄식하며 부르짖을 때 그들의 소리를 들으시고 구원하셨던 것처럼 지금 고난받는 자들의 신음소리를 들으시고 죽이기로 정한 자를 해방해 주시는 분입니다. 이 일은 장래 세대를 위하여 기록될 것이며 창조함을 받을 백성이 여호와를 찬양하게 될 것입니다. 고난은 나로 끝나지 않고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증거가 되어 후대에까지 전달됩니다. 한 고풍스러운 대성당에 아주 오래된 벽시계가 하나 있었습니다. 세월이 흐르며 시계의 태엽은 녹슬고 숫자는 지워졌으며 마침내 바늘마저 멈춰버렸습니다. 사람들은 이제 그 시계가 아무짝에도 쓸모없다며 고철로 팔아버리자고 했습니다. 그때 한 노인 조각가가 나타나 시계의 뒷면을 열고 아주 작은 부품 하나를 닦아냈습니다. 그러자 멈췄던 시계가 다시 규칙적으로 움직이기 시작했습니다. 노인은 말했습니다. 사람들은 겉모습이 낡고 멈춘 것만 보지만 이 시계를 만든 장인의 설계도는 여전히 완벽합니다. 설계도대로 부품 하나만 바로잡으면 시계는 다시 시간을 노래할 수 있지요. 우리 인생도 고난으로 인해 멈춘 것 같고 소멸하는 것 같지만 우리를 만드신 하나님의 설계도는 영원하며 결코 실패하지 않습니다. 주님의 손길이 닿을 때 우리는 다시 생명의 박동을 시작할 수 있습니다. 시인은 다시 한번 하나님의 영원성을 노래합니다. 주께서 옛적에 땅의 기초를 놓으셨사오며 하늘도 주의 손으로 지으신 바니이다.
천지는 없어지려니와 주님은 영존하시겠고 그것들은 다 옷같이 낡으리니 의복같이 바꾸시면 바뀌려니와 주님은 여전하시고 주의 연대는 무궁하리라고 고백합니다. 이 세상의 모든 것은 변합니다. 권력도 명예도 건강도 심지어 우리가 사랑하는 사람들도 세월과 함께 변해갑니다. 하지만 하나님만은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동일하십니다. 그 변함없으심이 우리의 인생을 지탱하는 가장 견고한 반석입니다. 결론적으로 시인은 소망합니다. 주의 종들의 자손은 항상 안전히 거주하고 그의 후손은 주 앞에 굳게 서리이다. 지금 당장은 고난의 밤이 깊어 보이고 내가 사라지는 연기처럼 느껴질지라도 영원하신 하나님께 접붙여진 인생은 결코 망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현재뿐만 아니라 우리의 자녀와 그 후손의 미래까지도 책임지시는 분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의 무너진 마음이 하나님의 영원하신 보좌 위에서 다시 세워지기를 원합니다. 사라지는 것들에 마음을 빼앗기지 말고 영원히 동일하신 하나님을 온전히 신뢰함으로 다시 일어나는 복된 성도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영원하신 하나님, 고난 중에 부르짖는 저희의 기도를 들어주소서. 사라져가는 연기 같은 인생이나 변함없으신 주님의 보좌를 의지합니다. 무너진 시온을 재건하시듯 우리 삶을 회복하시고 주님의 영원한 생명 안에 거하게 하옵소서. 우리 후손들이 주 앞에 굳게 서는 은혜를 허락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구독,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